하나 둘 셋 해주세요.
제가 할까요? 하나 둘 셋.
자, 일단 일단 안녕 안녕 안녕부터.
안녕을 먼저 하고. 아, 안녕을 하고요.
아, 저기를 보시면 돼요.
지금 저기 보고 안녕 해주시면 돼요.
안녕.
안녕.
자, two, three, 가.
뒤로 가는 거 아니야?
뒤, 뒤로 하는 거죠, 뒤로.
한 번 더 할게요.
뭐 뭐야?
뒤로 갈까요? 오케이.
선생님, 선생님, 뒤 뒤로 하는 거죠. 뒤로.
아 그냥 그냥 이거래요.
아, 다리랑 이렇게 하래요.
네.
제자리.
야.
자, 제자리래요, 제자리.
예.
제자리래요.
자 안녕 안녕.
제자리라고.
안녕.
아, 다시 할게요. 성규 씨 때문에.
네.
이거 이거 해주세요. 이거 손 손가락 해주세요.
한번 아.
이거 박자도 못 맞춰? 아, 저는 쇼츠 세대가 아니어가지고 <laughs>
성규 씨,
안 들렸어.
죄송합니다.
성규 씨, 제
어.
안 들렸어. 안 들렸어.
성격 제 성격 까먹으신 것 같은데
저, 여러분 시간 뺏어서 죄송합니다.
저 쇼츠 영상에 굉장히 예민하신 거 아시죠?
예, 예.
맞아요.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빨리 할게요.
그때 파도 타기처럼
저 될 때까지 하는 거 아시죠?
이런 이런 식으로 됐나요?
됐나요?
됐어요?
오케이. 네.
뭔가.
네 저희가 이 릴스.